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 벌써 왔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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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이야.
요건 성게알이고 해삼 내장, 대게 내장, 요거는 단새우거든요.
네.
죄송한데 저 새우는 치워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저희가 지금 새우 한 백 마리씩 먹고 와가지고.
아, <laughs> 김에다가 참치 하나 올리시고 성게 올려서 드셔도 되고, 그 얘는 이제 빨간색이랑 잘 어울려요. 조금 묻혀서 드셔도 되고, 다 곁들여서 함께 참치랑 같이 드셔도 되고, 그리고
음. 자.
여기다 김을 하고,
여기다가 핑크색 하나 올리고요.
핑크, 아, 핑크.
예,
핑크 하나.
아, 이거 맛있는 부위인데?
예, 오도로고요.
핑크 하나.
야, 이거 맛있는 부위인데.
요, 요 성게알 하나 올리시고요.
핑크 하나, 성게알 하나 사 올려요.
예, 그 다음에 와사비 조금
성게알 하나 사.
어,
찍어서,
와사비 살짝쿵.
야, 군침 돈다, 군침 돌아.
식감이 어마어마한 크림빵 같아요.
<laughs> 뭔 말인지 알아요. 부드럽고 살살 녹는다.
네! 네!
기분이 좋다. 어떻게 바다에서 나는 생선이 크림빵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냐.
이야, 되게 부드럽네요.
야,
예,
저도 그러면 한 번만 추천해 주십시오. 또 사장님이 또 추천 한번.
요 빨간 살 한번, 예, 예, 예.
빨간 살, 요거, 요거, 예, 빨간 살, 요거.
거기다가 요거는 이제 대게 내장이거든요.
이거 대게 내장, 대게 내장 올라가고요.
예, 그거 묻혀서 너무 많이 말고, 예, 이 강이,
너무 많이 말고요. 예, 욕심내서 죄송합니다. 요 정도?
살짝쿵.
향이 강해가지고, 예, 그렇게만 드셔도 됩니다.
아, 향이 강해서 대게 내장. 음, 야, 오, 오.
크림빵 같죠? <laughs> 아닌가?
크림빵 갔는데 맨 처음에 들어가면서 김이 먼저 반겨주니까 아, 내가 완도에 왔구나 이런 생각하다가 갑자기 대게 그 향이 확 느껴지는 거야. 그럼 내가 영덕인가?
음, 영덕인가?
그랬다가 갑자기 크림빵에 그 참치가 툭 터지면서 여기는 참치 나라입니다.
와, 웬일이니, 웬일이니.
와, 여운이 다 먹었는데도 가시지가 않아요.
가시지가 않아.
진짜 맛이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큰 놈이라서 그런지 와, 확실히 다르네요.
맞아요. 확실히 달라요.
아, 와, 가시죠.
이번엔 배꼽, 배꼽, 배꼽.
배꼽 부위는 아니에요. 배꼽처럼 생겼기 때문에 배꼽살이라 부르는 거지 배꼽은 아니죠?
그쵸, 그쵸.
예, 예.
예, 예. 어.
음! 음! 야, 부위마다 어쩜 이렇게 다 매력이 다르고 맛이 다르냐?
그러니까요.
음!
이거는 아,
음! 와, 씹으면 씹을수록 엄청 고소하네.
사실 이제 그게 한 몇 점 나왔는데 이제 두 점만 남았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사이좋게 한 접씩 나눠 먹어요, 선배님.
아,
아, 아쉽다, 아쉬워. 이게요? 이거가요, 뱃살이요.
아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이거요. 이거 버리는 부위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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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뺏어 먹는단 말이야. 버리는 부위인데 그냥 먹는 거예요.
이거 그냥, 예, 예, 그냥 저 배 채울러 먹는 거예요.
어, 뱃살!
예.
에휴, 뱃살이 왜 이렇게 많아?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많아서 그래요, 많아서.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먹는, 우리가 먼저 먹을게요, 예.
어, 그냥 저희가 그냥 알아서 먹을게요.
예.
예.
아유, 아유, 이거 먹어도 되냐? 아유.
야, 이렇게 아까운 한 점이 아닐 수가 없다.
한마디로 표현할게요. 삼만 원? 그냥 이 한 조각이 삼만 원 내도 안 아까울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무슨 맛인지 좀 표현을 자세히.
삼만 원 내요, 그럼. 삼만 원 내라니까요. 삼만 원을 저한테 줘봐요. 아, 그러면은 내는 순간, 아, 이 맛이구나, 알아요.